어느 날 하늘이 찢어질 듯한 굉음과 함께 등장한 거대한 붉은 용, 기르디스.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이 용은 무쇠도 녹일 수 있는 강력한 불을 내뿜으며 모든 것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흑마법사는 용의 추종자라 불리우며 끔찍한 괴물들을 풀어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린 채 용과 함께 북쪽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이런 상황을 두고만 볼 수 없었던 다섯 명의 용사가 있었으니, 단단한 방패와 강력한 검을 휘두르는 기사 데렉, 튼튼한 갑옷으로 무장한 채 오직 신을 따르고 악을 처단하는 성직자 알도, 멀리서도 백발백중을 자랑하는 요정 라벨, 강력한 마법으로 적들을 단숨에 휩쓸어버리는 마법사 레제, 마지막으로 무시무시한 도끼를 사용하는 난쟁이 발가스까지 다섯 용사는 사람들로부터 이 모든 원흉의 드래곤이 북쪽에 주둔해 있다는 정보를 듣고는 마을 근처에 서식하고 있는 오크 무리들과 오래된 성을 빼앗고 그곳을 지키고 있는 미노타우로스, 산봉우리에서 불을 내뿜는 와이번까지 쓰러뜨린 그들은 이어지는 동굴에서 각각의 속성을 가진 히드라의 목을 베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북쪽으로 항해하던 그들은 적들의 습격을 받게 되지만 무사히 해안가를 통해 숲이 우거진 장소로 들어가 거대한 거미 여섯 마리를 처치한 뒤 거목으로부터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장비를 얻은 일행은 마리공주를 구하기 위해 성을 빼앗고 그곳에 주둔하고 있는 블랙나이트와 지하수로에 자리 잡고 있는 레이스를 쓰러뜨린 뒤 단단한 갑옷을 착용하고 사슬검을 휘두르는 적으로부터 마리공주를 구한 용사들은 정신 차린 마리공주와 함께 거대한 가레누스 성에 주둔하고 있는 기리디스의 추종자이자 강력한 흑마법을 사용하는 흑마법사와 조우하게 되는 용사들. 흑마법사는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며 용사들을 쉴 새 없이 공격하지만 결국 용사들 앞에 여러 마리의 개구리로 변하며 죽게 되고, 그가 숨겨둔 장비를 획득한 일행은 동굴 앞을 지키고 있는 사이클롭스 형제를 지나 하게 됩니다. 기리디스는 짧은 경고 한마디 이후 강력한 불과 거대한 손으로 용사들을 잡아던지는 등 한방한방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용사들 또한 강한 무기로 반격에 나서보지만 단단한 가죽을 뚫기란 쉽지 않아 보였죠. 그러나 다굴과 무한코인 앞에 기리디스는 쓰러지고 말았고, 용사들은 많은 보물과 함께 승리를 쟁취하는 데 성공합니다.